네, 이제 샌드백으로 훅을 치는 방식을 한번 여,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어, 이제 보면 우리가 어, 지난 시간에 샌드백 칠 때 제가 말씀드렸죠. 요렇게 이 면이 우리 지금 이 부분이에요. 이 샌드백 정면, 제가 바라보고 있는 이 정면 부분이 지금 요 우리 얼굴 정면 부분이고요. 그 바로 옆에 부분이 지금 이쪽, 이쪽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 부분. 이 부분이 지금 이 앞면 있는 부분이고, 요 부분이 지금 그 바로 양, 앞면에 이 옆 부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샌드백 칠 때 보면 샌드백에 지금 이 옆면을 치려고 하는 그 후, 있어요. 그거는 잘못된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해서 빵! 오우! 뭐 잘 친 것 같아 보이지만 어깨 통증이 나중에 슬슬 올 겁니다. 그러면 나중에 잘못하다가 어깨를 크게 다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훅을 칠 때는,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옆 측면 스트레이트 뻗는 이 부분에서 바로 옆면, 그죠? 다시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자, 스트레이트 뻗는 부분에서 바로 옆면. 그래서 이 샌드백을 칠 때 샌, 글러브의 이 부분, 이 부분이 아까 말씀드린 그 뼈 보시면 이 부분이에요. 닿는 이 부분. 그래서 이 부분이 이 부분, 이 부분이 이 부분. 네. 그래가지고 들어가실 때 그 부분으로 때린다고 보시면 돼요. 샌, 글러브 끼고 샌드백 친다! 요렇게 때리시는 분들 계세요. 이 부분은 지금 손가락입니다. 자, 나중에 끼고 한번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끼고 보시고 보시면 여기는 손가락이 있는데요. 손가락. 뼈 있는 부분, 우리 그쪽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가시냐면, 자, 원, 훅, 다시 원, 훅, 원, 훅, 원, 투, 훅, 원, 투, 훅, 다시 원, 투, 훅, 다시 원, 투, 훅. 자, 이 옆면, 이 옆면을 들어가시는데, 자, 보실게요. 그래서 시계 방향으로 따시면 열두 시 방향, 열한 시 방향, 한 시 방향. 자, 보시면 열두 시 방향, 그죠? 인중. 열두 시 방향 인중에서 열한 시 방향이에요. 훅. 이렇게 들어가 주시는 거예요. 훅을. 그래서 여기서 딱 끊기보다는 이제 허리 회전을 이용하시는 거죠. 근데 이제 그 전에 어떻게 때리는지 한번 보여드리는 거죠. 하나, 둘, 다시 자세 잡고 하나, 열두 시, 그 다음에 열한 시, 둘, 다시 열두 시, 열한 시. 힘이 받쳐지죠? 네, 요렇게 들어가신 거예요, 훅을. 똑같죠? 왼손 훅, 원, 투, 열두 시, 한 시.
다시 one, two, 훅. 다시 one, two, 훅. 자, 다시 one, two, 훅. 그죠? 다시 one, two, 훅. 요런 식으로. 자, 그럼 one, two 양하고 똑같겠죠? One, two, 하나, 둘. 다시요. One, two, 하나, 둘. 다시 둘, 셋, 넷. 다시 one, two, 양. 자, 빠르게 딱 하나, 둘, 셋, 넷 박자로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시. 그래서 가볍게 툭 친다고 생각하시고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돌려주시는 거예요. 얘가 포인트니까 one two 양훅은. 그래서 다시 이 왼손은 가볍게 툭. One, two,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원훅 양훅은 또 이제 입장상 달라지는 거죠. 세 개 펀치가 다 세게 들어가면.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시 후.
One, two, 양.
이런 식으로 때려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자, 그러면 조금 이제 빠르게 가보실게요. 이 만화에서 보면 주인공들 막 펀치 때릴 때 이러죠? 빵! 하면서 엄청난 파괴력을 보이는 제 펀치가 그런 펀치라고 생각하시고 때리시는 겁니다. 나는 그런 펀치다. 최면을 걸고. 그래서 어, 또 때릴 때 항상 저는 관원들한테 이렇게 설명해요. 나는 무적 펀치다. 나는 이소룡이다. 그렇게 최면을 걸고 하라고. 자, 그러면 자, 나는 이소룡이다. 나는 무적 펀치다. 다시 원우. 다시 원우. 그래서 재빨리 땡겨 오시는 거죠. 그러면은 힘이 조금 더 잘 들어갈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빵 때리고 바로 땡겨오는 거예요. 왜냐면 땡겨오지 않으면 밀게 되거든요. 그러면 힘은 좋긴 한데 뭔가 부족함이 생기게 돼요. 아, 뭔가 좀 이상한데? 안 되는데? 이런 느낌 받거든요. 그러니까 재빨리 탁 때리고 탁 때리고 팔꿈치 붙인다고 생각하고 겨드랑이에 겨드랑이 붙인다고 생각하시면서 재빨리 오시는 거예요. 만약에 제가 훅을 딱 때렸는데 상대가 피하면서 여기 바디로 들어온다. 근데 제가 동작이 컸다. 그러면 제끼는 어 봤는데 들어오는 거 봤는데 제끼는 사이에 벌써 치, 상대는 치고 빠지거든요. 그러니까 최대한 때렸을 때 어 봤으면 바로 당겨서 잡을 수 있게. 그래서 동작은 간결하게. 자, 다시 one two. 다시 볼게요. One two. 다시 one two. 당겨오는 거죠. 다시 One, two 당겨 오시는 거예요. 재빠르게. 그래야 우리가 훅을 절도 있게 딱 끊어서 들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이거 당기지 않고 제가 한번 뻗어볼까요? One, two! 동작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One, two! 찍어 눌러버리는 거죠. 근데 얘를 재빨리 당겨오면 절도 있게 one, two! 다시 one, two! 다시 one, two! 재빠르게 당겨오시는 거죠. One, two 훅도 동일합니다. 자, 보시면 one, two, 훅! 밀어서 찍어 누르지 마시고요. One, two, 훅! 저는 항상 생각하기에 상대가 안 맞았을 거를 예상을 하고 바로 대체를 해야 돼요. 그래서 one, two, 훅! 바로 가드, 바로 바디가드, 다시 one, two, 훅! 다시 one, two, 훅! 다시 훅! 그죠? 바로 당겨 오셔야 돼요. 안 당겨 오게 되면 그냥 결국에 찍어 누르게 됩니다. 가드도 떨어지고요. 재빠르게 one, two, 훅! 보여드릴게요. 다시 one, two, 훅! 다시 one, two, 훅! 바로 당겨올 수 있게 one, two, 훅! 바로 바로. 그죠? 자, 그러면 양훅도 동일하겠죠? One, two, 양훅! 자, 다시 one, two, 양훅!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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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당겨 오시는 거예요. 그러면 원훅 양 동일합니다. 허리 틀어주시면서 다시 다시 갑니다. 자, 그러면 훅! 우리가 이제 샌드백을 치는 모습들 다 보여드렸습니다. 이거를 이제 자유롭게 연습을 하실 거예요. 자, 가보실까요? 가볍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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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볍게.
여기까지요. 그래서 이제 훅 치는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 되고요. 우리 지금 정전기가 많이 일어나거든요. <laughs> 그래서 머리가 많이 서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틈틈이 연습을 해주시면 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일단 훅을 치실 때 제일 중요한 거, 샌드백은요, 크게 돌리지 마시라는 거, 어깨가 손보다 앞장서지 말라는 거. 다치기 쉬워요. 그러니까 항상 들어갈 때 자세 잡아가면서 옆면, 정면 바로 열한 시, 한 시 방향. 자, 그리고 때리고 재빨리 가야 돼요. 요거 기억해 주시고요. 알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세 번 시작. 짝짝짝. 고생하셨습니다.